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강의자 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발표를 돋보이는 프레젠테이션 파워포인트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 편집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가장 기초적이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laughs> 제가 재미있는 이 쌍둥이 이 그림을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순 그림을 자르는 방법인데요. 한번 우리가 이 부분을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파일에서 저는 새로 만들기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파워포인트를 한번 열어보시고요. 저랑 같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하시고요. 만들으셨으면 이렇게 저 조금만 크게 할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넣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미지를 여기 슬라이드 있으시죠? 슬라이드를 오른쪽 클릭하시면 레이아웃에서 빈 화면 있습니다. 그쵸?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아니면 여기 홈 탭에 보시면 이 홈 탭을 클릭하시고 레이아웃을 클릭하신 후에 빈 화면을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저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삽입에서 이렇게 그림을 넣어도 되고요. 자, 저는 바탕화면에 이렇게 그림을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미지에 이렇게 그림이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도 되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와도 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그림을 아무거나 이렇게 하나 찾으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림을 클릭을 해주셨으면 여기에 제가 내용들도 이렇게 친절하게 써 놓아놨죠. 그래서 자르기 할 그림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쵸? 그러면 그림을 이렇게 클릭하기 전에는 이렇게 서식이라는 란이 나오지 않는데요. 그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서식이 보이시죠? 그쵸? 이 서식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서식에도 여러 탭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그 그룹에서 크기 그룹이 있습니다. 그쵸? 거기에서 이렇게 자르기를 눌러주시면 이 자르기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쵸? 매뉴얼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으시죠? 네, 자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조절점이 나옵니다. 그쵸? 여기 보면 자르기 조절점, 그쵸? 이 조절점을 클릭하시면 그냥 이렇게 이게 이동 방향인데요. 이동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자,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표시, 조절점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놔두고 이렇게 잘라 놓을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 검정색 부분 있으시죠? 이 부분은 잘라놔도 잘라질 건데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잘라낼 거고요. 이 부분만 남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 부분을 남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여기에 나와 있죠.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썼는데요. 자를 그림을 선택하고 서식을 클릭이 되어 있으니까 클릭해서 자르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 보면 드래그 했죠. 그쵸? 드래그 한 다음에 ESC 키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ESC 키는 맨 위에 보면 키보드 정렬 아래 있습니다. ESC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없어지죠. 그래서 이 그림이 하나만 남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때 하나만 선택해서 그림을 잘라서 하나만 선택해서 그림을 편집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다음은 이렇게 원하는 도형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도형으로 넣을 때는 이렇게 여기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삽입에 여기 보면 온라인 그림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이미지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잠시만요. 내가 만약에 동물 이렇게 치면 동물에 대한 그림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laughs> 귀여운 동물들이 있는데요. 난 여기에서 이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삽입을 하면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죠. 그쵸? 여기에서 얘를 그림 모양으로도 이렇게 자를 수가 있다는 거죠. 얘를 클릭을 하면 도형 모양으로 자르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클릭해서 도형에 맞춰 자르기가 있습니다. 그쵸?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도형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너는 재미있게 이렇게 별표 포인트가 6개인 별표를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laughs> 그런데 여기 얘 그림이 안 나오네요. 그러면 얼굴이 안 보이니까 다른 걸로 할게요. 동그라미로 해볼게요. 동그라미로 했더니 이렇게 타원형의 예쁘게 도형으로 자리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도형에 맞춰서 우리가 사진, 그림을 자르는 방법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이렇게 우리가 배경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제가 이 부분에서 그냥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여기에서 그냥 사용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제가 한번 이 배경을 없애 보겠습니다. 배경을 없앨 때는 그림을 클릭해 주시고요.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 뭐라고 나왔죠? 네, 서식의 조정대 그룹 들어가는 거 있죠? 여기 서식이 나옵니다. 이게 클릭을 되어 있지 않으면 서식이 안 나와요. 그림을 꼭 클릭해 주시고 서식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서식을 나타내는 것을 보시면 여기에 배경 제거가 있나요? 그쵸? 여기가 배경이겠죠? 이 배경 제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나오시죠? 이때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배경의 부분들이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배경을 다 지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보라색 있는 부분은 다 지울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ESC 있으시죠? 여기에 나와 있죠? ESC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배경이 제거되고 예쁜 그림만 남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꽃그림만. 그쵸? 다음은 이 투명색을 설정해서 배경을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얘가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색깔을 좀 다른 배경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만 이렇게 단색 채우기를 해서 색깔을 한번 바꿔보고, 이게 하얀색이잖아요. 그죠? 이 배경을 투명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나오죠? 3개. 투명 설정, 색 설정 있으신가요? 네, 여기 제일 아래 보면 투명색 설정 있으시죠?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스포이드 같은 게 나타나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투명하게 설정되면서 이 배경이 제거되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흰색 배경을 그림을 이렇게 변경하는 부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여러 가지 그림 색을 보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서식에 보시면 이렇게 서식 있으시죠? 거기에 보면 우리가 여기 여러 가지들이 있으시죠? 그죠? 그 중에 조정 탭이 있습니다. 조정 탭 있으신가요? 네, 조정 그룹에서 수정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선명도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선명하게도 바꾸고 이렇게 투명하게 밝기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런 밝기나 선명도를 체크해서 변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대비나 선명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체크를 해 놓았죠. 그래서 선명도를 바꿀 수 있는 색 보정의 부분도 있습니다. 또한 이 그림 색을 보정할 때 이렇게 색상을 조정할 그림을 이렇게 체크해서 그림의 색을 보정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식을 눌러서 자, 이렇게 그림을 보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멋지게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사용해서 이렇게 색까지 보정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색까지 볼 수가 있고요. 꾸민 효과, 터치 효과, 그쵸? 원본 그림에 보면 여러 가지 터치 효과도 있습니다. 그쵸? 이 꾸민 효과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여기 보시면 서식에 보면 꾸민 효과 앞에서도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칠하기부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서 꾸밈 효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그림을 이렇게 했는데 원래 그림으로 되돌리고 싶어요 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내가 삽입해서 그림을 넣는데 얘를 넣는데 <laughs> 귀여운 그림 여러 번 나오네요. 여기에서 제가 꾸민 효과를 이렇게 줬어요. 그런데 나는 원래 그림으로 되돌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보시면 서식 탭 누르셨죠? 그쵸? 거기에서 어떻게 하죠? 네, 조정 그룹 있으시죠? 거기 보면 그림 원래대로가 있습니다. 그쵸? 이 부분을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원래대로 그림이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의 어떤 설정하고 편집하는 방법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고 또 좋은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